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이터널 슈가 출시 전에 리세마라로 시작하신 분들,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 그 중에서도 재화 수급처 영상입니다. 자, 고인물 분들을 위한 영상은 아니니까 아시는 분들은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 들어 이런 댓글 그리고 채팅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리세에서 초반에 별사탕 부족 뿐만 아니라 뭐 크리스탈 부족, 코인 부족, 특정 재화들 어디서 얻어요?
있어요? 아주 아름다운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 번에 최신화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초반에 시작하신 분들, 여러분들이 해야 될 1순위는 이 크리스탈 많이 모아서 뽑기를 통해서 쿠키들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필수 쿠키들 뭘 키워야 될지, 어떤 게 좋은지는 제가 쿠키 티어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4월 종합 최신 티어표 정리해놨으니까 0tier는 필수고, 특히나 케이크타워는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로 진행해서 클리어해야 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직 클리어 안 한 분들은 린저 활용해서 클리어하시면 되고요. 1tier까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키워야 되는 쿠키들입니다. 초반 쿠키는 케이크타워 진행하고 나서 이후에 신전에 등록하거나 별사탕 넉넉한 상태 되면 그 다음 필수로 진행해야 되고요. 먼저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반 어둠 마스터 진행하면 엄청나게 많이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 몇십만 크리스탈 한 번에 수급이 가능하고요. 스토리 진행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초고속 가이드에서 코인 부족한 거 한 번에 몇천만 코인, 그리고 크리스탈도 몇천 크리스탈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옆에 퀘스트 진행하고 또 나가다 보면 기록의 탑이라고 해서 여기 플러스 모양으로 조그맣게 처음에 건설하기 전에는 표시가 작게 되어 있을 거예요. 건설하고 나서 들어가면 크리스탈 300개짜리가 엄청나게 많이 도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거 다 짓고 나서 받게 되면 몇천 개 얻을 수가 있고요. 자, 또한 크리스탈 한 번에 수급할 수 있는 수단은 수호성전 가면 여러분들이 expert 난이도 이거 클리어하기 쉽거든요. 3만 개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초반에는 소다제도에 가서 구름 거치기 하면 초반에 몇천 크리스탈 한 번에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소니까 이런 곳에서 또는 스페셜 에피소드 상점 통해서 여러분들이 크리스탈 구매하면은 빠르게 얻을 수 있는 장소고요. 자, 두 번째, 질문해 주신 분처럼 별사탕 수급은 예전에는 주요 수급처가 쿠키하우스에서 얻었습니다. 지금은 쿠키하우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케이크타워를 통해서 수급할 수가 있는데, 케이크타워는 어떻게 갈 수 있냐? 월드탐험 진행하다 보면 에피소드 3, 4 이제 넘어가다 보면 여러분들이 케이크타워가 오픈될 거예요. 딸기 케이크타워 올라오다 보면 40층에서 처음 막힐 겁니다. 고정 댓글 보면 제가 케이크타워 쉬운 공략 있으니까 에픽 쿠키로도 클리어 가능하고 난이도도 예전에 비해서 90레벨까지 확장돼서 클리어하기 쉬울 겁니다. 딸기 케이크 타워를 먼저 클리어하게 되면 보신 것 같이 고농축 별사탕 시럽뿐만 아니라 코인, 그리고 별사탕까지, 그리고 크리스탈, 여러분들이 필요한 필수 재화들 수급이 되면 여러분들이 신전 등록할 수 있는 쿠키들 90레벨 5개 찍을 수 있고 등록할 수 있는 쿠키들도 다 90레벨까지 등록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신전 시스템 자체가 위에 등록되는 쿠키 5개 쿠키 중에 가장 레벨이 낮은 쿠키가 기준 쿠키가 되고 그 기준 쿠키의 레벨이 등록되는 쿠키의 레벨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사탕을 분산해서 골고루 키우는 게 아니라 일단 스토리 모드에 쓰이는 아까 쿠키 티어표에 있는 필수 중요한 0tier 쿠키 5개를 먼저 90레벨을 찍으세요. 집중적으로 키우고 신전에 필요한 쿠키들 등록해 주시면 90레벨로 적용이 됩니다. 스킬 파우더가 부족한 거는 여러분들이 현상수배에서 입장한 다음에 요 버튼 눌러서 부족한 스킬 파우더 집중 파밍해 주시고, 입장권이 부족하다 그러면 크리스탈로 구매해서 추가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스토리 진행 꾸준히 하려고 하면 아마 스태미너 젤리 부족할 거예요. 이거는 하루에 2번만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크리스탈 구매로. 세 번째는 효율이 떨어지고요. 그래도 부족하다, 업데이트 기념상점에 고기젤리 파는데 이것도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건설하기 도감 눌러서 두 번째 탭에 크리스탈 스토리 밀다 보면 여유가 생기는데 여유 생기는 대로 디저트 타워 그리고 해골섬 리조트 이 두 가지 먼저 지어주면 고기젤리에 대한 효율이 정말 좋고 이득이 생기니까 두 개는 필수로 먼저 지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랜드마크 우선순위, 그리고 어떤 걸 지으면 좋은지 이것도 고정 댓글에 제가 자세히 보기 눌러보면 정리해놨으니까 가이드 보시고 지어주시면 되고요. 두툼젤리나 고기젤리 이거 고정 수급처는 광장에 들어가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하루에 스태미너 젤리 240개, 두툼젤리는 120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정으로 다양한 아이템 얻을 수 있는 수급처는 풍요의 분수가 또 있어요. 이 아이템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풍요의 분수는 쿠키성 레벨업 하자마자 가급적이면 같이 레벨업을 해주면 좋은데 바로 레벨업 하기 전에 보상을 꼭 받고 레벨업을 진행해 주셔야 좋고요. 노음연구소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연구가속을 1, 2 가급적이면 우선 만렙을 해주고 난 다음에 풍요의 분수 가속도 우선순위로 연구해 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쿠키 연구에 가서 앞쪽 부분에 있는 별사탕 효율 증가 이걸 먼저 만렙을 다 찍어주시고 앞쪽에 있는 스태미너 젤리 감소 이것도 필수로 다 찍어주셔야 되고요. 설탕노음 연구소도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히 가이드 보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에 제가 최신화된 연구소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밖에 여러분들이 한 번에 스킬 파우더 단지 또는 고농축 별사탕 시럽 이런 거 어디서 얻나요? 이런 질문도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수급처는 60레벨, 70레벨, 50레벨짜리는 스페셜 에피소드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아까 언급한 케이크타워에서는 150층 정도 가면은 70레벨 또는 80레벨까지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새싹 프로젝트 진행하면은 70레벨짜리 처음부터 얻을 수가 있고요. 가급적이면 별사탕 시럽 한 번에 레벨업 해주는 거는 힐러 쪽 계열보다는 딜러 쪽한테 먼저 별사탕을 주는 걸 추천드려요. 막히는 구간을 딜러만 생존해도 뚫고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별사탕은 힐러보단 딜러 쪽에 먼저 줘라. 또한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별사탕은 절대 골고루 나눠서 키우는 게 아닙니다. 초반에는 좋은 쿠키 5개 선택과 집중 90레벨까지 키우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통해서 재화 수급하거나 이번에 나온 지하광산 컨텐츠 여기서도 재화 수급 많이 할 수 있는데, 이것까지 언급하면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하광산도 고정 댓글 보면 제가 가이드 상세하게 다뤄놨습니다. 그거 링크 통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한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되는 컨텐츠 대소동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컨텐츠입니다. 필요한 재화 다 나오고요. 상위 등급 그리고 비스킷까지. 자, 또한 비스트 이스트는 8-30 월드탐험 클리어하면은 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에피소드 1부터 8까지 이별 클리어만 해도 여러분들이 크리스탈 그리고 스멜커터 20개씩 총 160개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반드시 챙겨야 되는 보상이에요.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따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